지난 시간 보험금의 지급 방식 중 하나인 정액보상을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험금 지급 방식 나머지인 실손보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손보상 방식은 말 그대로 실제 발생한 손해에 대한 보상을 해주는 방식으로 최대 보상 한도를 정해두고 그 안에서 발생한 금액에 대한 보상을 해주게 됩니다. 대표적인 상품으로는 실손보험이라고 불리는 실손의료보험과 화재보험 등이 있습니다. 실손보험의 경우 실제 발생한 의료비의 일부 또는 전부를 보상해주고, 화재보험의 경우 화재로 인해 발생한 화재 피해 금액만큼을 보상해줍니다. 하지만 실손보상은 실제 피해에 대한 보상이기 때문에 중복해서 보장이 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A 보험회사에 실손보험을 가입하고 B 보험회사에 실손보험을 가입했을 때 백만 원의 병원비가 발생했다고 생각해보면 이 경우 각각의 회사에서 백만 원씩을 지급하는 것이 아닌 각각 오십만 원씩 비례로 보상을 해주게 됩니다. 실손보상 방식은 보상 한도를 설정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보험 가입 시 보상 한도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련 내용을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면 픽앤플랜 전문가에게 비대면으로 상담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